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야, 냄새도 좋다.
여기 유명해지면 안 되는데. <laughs> 줄 서면 슬플 것 같아요.
내가 뭐 그 정도 급은 아니요? <laughs> 맛있어요. <laughs>
맛있어요, 사장님.
와, 살이 화가 잔뜩 났는데?
음,
음.
터질라 그래.
표현 좋네.
뭐.
음. 이게 그래서 아구탕 일 인분이 얼마인 거지? 만 삼천 원인가? 이런 두툼한 아구를 먹을 수 있다니.
이 간이 진짜 명품이에요. 음. 진짜 맛있어. 이게 생각나서 집에서 이제 생물 사다가 끓여봤는데 이 맛이랑 그게 안 나오더라고요.
안 나오지.
음, 맞아. 아구탕은 잘 못 먹어. 딴 데 가서.
맞아요.
아구는 큰 거 사야 돼.
와, 간 너무 맛있다.
커야지 맛이.
이거 먹고 싶어서 왔나 보다 내가. <laughs> 그러니까 홍보해준다고 핑계대고 <laughs>
저희 보고 싶어서 오셨다면서요?
나중에 안 줘버린다.
돈 받고 찍는 거 아니라고 빨리 얘기해줘.
네.
이러면 또 댓글에 돈 받았냐?
아,
이런다니까.
요새는 그런 거 못 하잖아요.
음.
또 미용실 가신다면서요.
음.
원래 머리 하면 또 배고파지니까.
음.
어, 머리 좀 너무 좋으신데? 좀 짧게 하시려고요?
스타일 느낌 있어요.
댓글이 머리 자르라고 난리를 거나.
아, 진짜요?
아, 진짜?
아니, 막상 실물로 보면 괜찮은데.
어, 맞아.
<laughs>
그러니까 실물은.
아, 갑자기 얘기 들으니까 또 자르기 싫었는데 댓글이 하도 자르라 그래서
음.
어.
짧게 잘라야 되나? 지금 이러고 있었는데.
이렇게 안 덮으시니까.